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자, 이거 무슨 얘기냐면은 두 개의 직선이 있어요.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라는 직선과 그 다음에 a'x, b'y, c'는 0이라는 직선이 있습니다. 이 직선에 교점이 있을 때, 만날 때, 두 직선이 만날 때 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죠. 얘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이 빨간색으로 생기는 얘네들. 얘네들을 어떻게 구할 것이냐? 얘는 ax 플러스 by 플러스 c 더하기 k배 a'x 더하기 b'y 플러스 c'는 0이다. 요 직선입니다. 요 직선이 지금 표시된 빨간색 선입니다. 검은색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빨간색 직선은 얘가 됩니다. 한두 개가 아니죠. 여러 개가 나오죠. 무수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K배를 해준 거예요. 얘는 실수 K와 상관없이 0이 된다. 이러한 얘기가 되는 거고요. 이건 근데 항등식이죠. 항등식이기 때문에 요 식이 0이고 요 식이 0이면은 K하고 상관없이 0이 된다라는 것을 이용을 해가지고 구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이 빨간색 선 중에서 요 파란색 선, 교점을 지나는 선 한 개, 이 특징적인 선을 하나 구하고 싶으면은요, 지나는 다른 한 점을 찾으면 됩니다. 지나는 다른 한 점. 이 한 점 A를 찾고 이 한 점 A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는 거죠. 대입을 해주면은 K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K를 구할 수가 있게 되고 K를 다시 대입해주면은 요 식이 정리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이 파란색 직선을 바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되더라 라는 것입니다. 자, 요거는 중학교 때까지는 배운 적이 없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정점, 정점이라는 것은 고정되어 있는 점을 정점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의 정점을 지나는 직선을 얘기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밑에 보기 1번 볼게요. 직선 x 플러스 ky 마이너스 k 마이너스 3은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한 점을 지난다. 그러면은 얘는 지금 하나의 점을 지나는 거죠. k 값에 관계없이. 이거는 항등식 문제입니다.
항등식 문제이기 때문에 k가 없는 애들 x-3, 그 다음에 k가 있는 애들 k에 y-1은 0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x 빼기 3이 0이고 y 빼기 1이 0이다. 따라서 x는 3이고 y는 1이 되기 때문에 저 고정되는 일정한 점은 3,1이 된다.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요게 이제 위에서 얘기한 내용이죠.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것은 요 직선 K배 직선, 요겁니다. 이 K배는 아무 직선에다 해도 상관없습니다. 아무 직선에다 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아무데나 K배 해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쪽 넘어가 볼게요. 보기 2번 볼게요. 직선에 대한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이렇게 돼 있죠. 자, 얘는 K값과 관계없이 반드시 1,1을 지난다. 자, K값하고 관계없기 때문에 요게 0이 되고 요게 0이 됩니다. 그러니까 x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y는 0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교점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그래서 연립할 겁니다. 자, 더해주면은 2x 마이너스 2는 0 되겠고요. x는 1이죠. x1을 요 식에다가 넣어주면은 1 빼기 y는 0. 그래서 y는 1. 그래서 1,1을 반드시 지나는 거 맞습니다. 그리고 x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을 나타낼 수 있다. 얘를 나타낸다는 것은 요 값을 나타낸다는 얘기인데, 그럼 여기 k배가 되어 있는데 얘가 안 없어지잖아요. 그죠? 얘가 안 없어지니까 얘를 나타낼 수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 x-y는 0을 나타낼 수 있다. 얘는 나타낼 수 있죠. 어떨 때 k가 0일 때죠. K가 0일 때 얘를 나타낼 수는 있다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점 1,1을 지나는 모든 직선을 나타낼 수 있다. 얘는요, 요 직선 빼고 다 나타낼 수 있는 겁니다. 요 직선. 그러니까 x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 이 직선은 나올 수가 없어요. k에다가 어떤 수를 대입해도 뒤에 떨거지가 계산이 되기 때문에 이 직선은 나올 수가 없고요. 이 직선으로 이 직선 제외하고 나머지 직선들은 다 나타낼 수 있습니다. 1,1을 지나는 모든 직선. 그래서 리을도 틀렸습니다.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옳은 것이다 알 수가 있겠죠. 자, 보기 2번 같은 경우는 조금 헷갈리게 느낄 수도 있어요. 조금 헷갈리게 느낄 수도 있으니까 잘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요 정리 되셨으면은 밑에 보기 3번 볼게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인데 원점도 지난대요. 그러면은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요거부터 구할 거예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둘 중에 하나 k배 한다고 그랬죠? 2x-y 플러스 2 k배 3x 플러스 2y 마이너스 1은 0. 요게 이젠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그런데 얘가 원점 0,0을 지나는 거기 때문에 0,0을 대입해 주겠다. 이러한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x에다가 0, y에다 0을 넣으면은 2 더하기 마이너스 k, 2 더하기 마이너스 k는 0이 되기 때문에 k는 2가 되는 거죠. k2를 여기다가 다시 대입해서 정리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2x 마이너스 y 플러스 2에 y 플러스 2에 2배에 3x 플러스 2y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정리해주면은 2x 마이너스 y 플러스 2 플러스 6x 플러스 4y 마이너스 2는 0이 되죠. 플러스 2 마이너스 2 없어지고요. 8x 더하기 3y는 0. 요 직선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원점도 지나는 직선이 된다라는 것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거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요 밑에 위에서 다 했던 얘기니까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되고요. 확인할 거 요거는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요 점을 지난다. 요게 이제 요게 0, 요게 0, 항등식 문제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그리고 요 K배가 되어 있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방정식의 두 가지 의미. 첫 번째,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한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그 다음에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되는 거죠. 이 교점이 항상 일정한 점이 되는 겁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개념 익힘 첫 번째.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첫 번째, 직선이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 K값에 관계없으니까 요거 K에 대한 항등식입니다. K가 있는 애들 없는 애들 정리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요렇게 4x 생기죠. 4x. 그 다음에 여기서 5y 생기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3. 얘가 K가 없는 애들. 그 다음에 K가 있는 애들은 K로 묶어낼 거예요. 2kx, 2kx, 그 다음에 3ky, 3ky, 그 다음에 k 있네요. k는 묶어 나왔으니까 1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얘는 이제 4x 플러스 5y 플러스 3은 0이 된 거, 그리고 2x 플러스 3y 플러스 1은 0이 되는 거. 자, 그러면은 연립할 거기 때문에 밑에 식에다가 2배 해줄게요. 4x 더하기 6y 플러스 2는 0 해주고 요렇게 빼줍니다. 요렇게 빼주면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0이 되니까 y는 1이죠. y1을요 요 밑에 식에다가 넣어줄게요. 요 밑에 식에다가 넣어주면은 2x 더하기 3 더하기 1은 0이 돼서 2x는 마이너스 4가 되고 x는 마이너스 2다. 따라서 지나는 점은 마이너스 2,1 요렇게 나오겠습니다. 요게 이젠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 두 직선의 교점과 마이너스 2,1을 지나는 직선. 자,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부터 그러면은 2x 플러스 y 플러스 1 둘 중에 하나 k배 해준다고 그랬죠. k배의 x 마이너스 y 플러스 2는 0. 그런데 얘가 마이너스 2,1을 지난다? 대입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2 대입하고 y에다 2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4 더하기 2 더하기 1 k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플러스 2. 자, 정리해 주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k는 0이 돼서 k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자, 요 마이너스 2분의 1을 여기에다가 다시 대입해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2x 더하기 y 플러스 1 마이너스 2분의 1은 분배해 줄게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1y 마이너스 1은 0 되는 거니까 정리해주면은 2분의 3x 플러스 2분의 3y는 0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2분의 3 요거 날려버리면 x 더하기 y는 0이다. 요러한 직선이 되겠습니다. 요러한 직선이 된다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밑에 세 문제 요거 과제로 남겨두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페이지 넘어가죠. 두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첫 번째, 두 직선이 제1사분면에서 만날 때 실수 m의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자, 1번은 별표, 이 문제 전체에 별표 칠게요. 두 문제 다 중요한 문제입니다. 시험에서 자주 보게 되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첫 번째는요. 두 직선을 구할 건데 얘는 지금 숫자가 다 나와 있으니까 직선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죠. 문제는 얘입니다. M 때문에 못 구하거든요. 그럼 얘가 지나는 점이 있을 거야. 분명히 지나는 점이 있습니다. M하고 상관없이. 그래서 M이 있는 애들끼리 묶고요. M이 없는 애들끼리 묶어주면은요. x 플러스 1이 0이 되고 마이너스 y 플러스 1이 0이 되니까 x는 마이너스 1, y는 1. 그래서 마이너스 1,1을 지나는 직선이 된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무슨 얘기냐? 우선 요 그래프는 x절편, y가 0일 때 x의 값은 2고요. y절편, x가 0일 때 y의 값도 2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그려지는 거죠. 요렇게 그려지는 거고, 그 다음에 요 직선은 m 때문에 정확하게는 못 그리겠지만 확실한 건 마이너스 1,1을 지난다는 얘기죠. 마이너스 1,1 여기죠. 요 점. 요 점을 지나는 요러한 직선이다 이거죠. 아이고, 큰일 날 뻔했어요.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인데, 그러면은 1, 4분면은 요쪽이거든. 요쪽이니까 이 직선은 0,2를 지날 때, 0,2를 지날 때, 그리고 2,0을 지날 때, 2,0을 요렇게 지날 때 요 사이를 지나게 된다면은, 요 사이를 지나게 된다면은 두 직선은 1, 4분면 여기서 만난다는 얘기가 되겠죠. 여기서 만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직선이, 지금 이 직선이 첫 번째 0,2를 지날 때를 알아볼 거고요. 두 번째 2,0을 지날 때를 알아볼 겁니다. 자, 그러면 0,2를 넣어주면은 0,2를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2 플러스 m 더하기 1은 0이 되기 때문에 이때 m의 값은 1이고요. 2,0을 대입해주면은요, 2m 플러스 m 더하기 1은 0이니까 요때 m의 값은 마이너스 3분의 1입니다. 그래서 요 m이 1이고요. 요때 m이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여기하고 여기 사이를 지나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자, 따라서 실수 m의 값의 범위는요, 마이너스 3분의 1하고 1 사이에 있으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요 점은 포함 안 시킵니다. 왜냐하면은 축은요, 몇 사분면에 있는지 알 수가, 어느 사분면에도 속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축에 포함되는 이 부분은 안 들어갑니다. 요게 바로 1번 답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직선이 두 점을 이은 선분 AB와 만나도록 하는. 자, 얘도 마찬가지 문제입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 문제인데 우선 AB를 찍을 수가 있죠. AB는 2,6, 그 다음에 B는 3,1. B는 3,1이고 얘는 이제 선분, 요 선분을 지나야 돼. 이 직선이. 근데 이 직선이 M에 관련돼서 M 때문에 직선을 못 그리니까 지나는 점을 구할 겁니다. 반드시 지나는 점. 그래서 M의 x 플러스 1, y 2항에서 3 마이너스 y는 0 되는 거죠. 그러니까 x 플러스 1이 0이고 3 마이너스 y가 0이 되는 게 마이너스 1,3이죠. 이 점은 반드시 지납니다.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 된다. 이러한 얘기가 되겠고, 그럼 마이너스 1,3은 여기 있을 거예요. 마이너스 1,3. 그러면은 이 선분하고 만나려면은 요 A점을 지날 때, 그 다음에 요 B점을 지날 때, 요 사이를 지나면은요, 선분 AB를 지날 수밖에 없는 거죠. 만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얘도 두 가지를 구해야겠죠. A점 2,6을 지날 때, 그 다음에 B점 3,1을 지날 때. 자, 2,6을 대입해주면은 2,6을 대입해주면은 6은 3m 플러스 3이니까 m은 1이죠. 그리고 3,1을 지날 때 1은 4m 플러스 3이니까 m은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요 사이를 지난다고 그랬으니까 m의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2분의 1하고 1 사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선분은 이 끝점도 포함인 거죠. 4분면에서는 끝점이 포함이 안 돼가지고 는을 안 넣었는데 선분은 이 끝점이 포함이니까 여기다 는까지 넣어주셔야 됩니다. 요게 바로 두 번째 m의 값의 범위가 되겠죠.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밑에 세 문제 과제로 남겨둡니다. 과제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